안녕하세요. 렌트리스 승계 전문업체 Happylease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차량은 대표님들의 워너비, 누구나 갖고 싶어하는 차, 바로 신형 S클래스입니다. 간단하게 차량 스펙부터 보실게요. 2022년 등록에 28,000km, 완전 무사고인 차량이고요. 보시다시피 제일 인기 있는 화이트 컬러에 시트 색상은 오렌지 브라운 색상으로 이 화이트와 브라운 컬러가 너무 조합이 잘 된 너무 예쁜 차량이에요. 이 차 신차 출고 당시에는 1억 7,700, 요 S460 차량에서는 풀옵션 차량인데요. 오늘 저희가 소개해드릴 금액은 1억 1,800만 원입니다. 월 납입 금액은 273만 원이고요. 남은 개월수는 36개월 되겠습니다. 같이 차량 보실게요. 네, S클래스 전면부 같이 보실게요. 이 번호판 위에 있는 크릴 아크릴판이 자율주행 모드를 지원하는 부품이고요. 3점식 LED 라이트, 요게 또 요 S클래스의 시그니처 같은 디자인이죠. 그리고 요 차량은 연비 효율을 위해서 마일드 하이브리드 시스템이 들어가 있다는 점. 네, 측면으로 보시면은 20인치 휠이 들어가 있어요. 요게 이제 차량이 바뀌면서 바뀐 휠인데 멀티 스포크 휠입니다. 참 멋있죠? 그리고 요 S460의 디자인의 시그니처라고 하면은 요 고급진 크롬 도배예요. 전면부부터 중단, 후면까지 요 크롬이 쭉 감싸고 있기 때문에 좀 더 세련되고 멋스러운 느낌이 납니다. 자, 후면으로 오시면 옆으로 길게 늘어진 듀얼 머플러와 벤츠 두 마리 더 필요가 없겠죠. 너무 예쁩니다.
이 차 460이라고 하지 않았나요?
아, 네네네. 아, 네. 요 차 저희가 애초에 소개드린 대로 460이 맞아요. 근데 요게 이제 580과 바디 길이, 외관 디자인이 똑같다 보니까 이렇게 레터링만 580으로 바꿨습니다. 네, 이렇게 보실게요. 전체적으로 문콕 기스 전혀 없고요. 이렇게 보시면 이제 휠기스도 없어요. 근데 이제 이렇게 보시면 이렇게 살짝 눌러보면 지금 현재 주행거리 28,000km인데 아마 전 차주님이 교환을 하지는 않았나 봐요. 현재 한 50% 트레이 정도 남아 있습니다. 자, 왼쪽부터 얘기할게요. 부메스터 오디오가 양쪽에 들어가 있고요. 전체적으로 많이 감싸져 있기 때문에 상당히 풍부한 음질을 들을 수 있고요. 이쪽에 이제 라이트 조절하는 부분, 여기 열선과 통풍, 메모리 시트, 그리고 이제 문 잠금과 열음 장치가 있고요. 이쪽에는 창문과 이제 사이드미러 조절할 수 있는 부분이 있습니다. 자, 핸들을 보실게요. 자, 이쪽에는 이제 크루즈 컨트롤, 이쪽에는 이제 기본적인 조작과 볼륨, 오디오 쪽에 조절을 할 수 있고요. 그쪽에서는 안 보이겠지만 제 위치에서는 여기 헤드업까지 같이 확인되고 있습니다. 네.
그리고 이제 센터 fascia가 요게 지금 요 신형 S클래스의 시그니처 디자인과 같은데요. 예, 거기 모든 걸 여기서 다 컨트롤 할 수가 있어요. 네, 요렇게 화면 정말 넓죠? 터치감도 좋고 인터페이스도 잘 돼 있어서 생각보다 조작이 편합니다. 네. 그리고 이 차는 200만원 상당의 요 액티브 무브등이 들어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차와 연동돼 있어가지고 또 이렇게 황홀한 느낌으로, 제가 여러 차들을 타봤지만 정말 급이 다른 것 같아요. 요런 창의적인 엘레강스는 정말 멋있습니다. 네. 전면부에도 이제 사이사이 통풍구에는 다 크롬으로 마감이 되어 있기 때문에 한층 더 멋스러움을 느낄 수가 있어요. 자, 이제 S클래스 뒷자리로 왔어요. 2열은 확실히 이게 의전 차량답게 이 착좌감부터가 너무 편해요. 그리고 아까 제가 이 차 풀옵션이라고 말했는데 요 뒤쪽에 요 태블릿 요거 하나에 200만원, 양쪽에 400만원의 옵션이거든요. 또 이렇게 해서 이제 블루투스도 듣고 편하게 뒤쪽에서 업무와 영상을 보면서 이동할 수 있어요. 그리고 이제 뒷자리에도 당연히 이렇게 통풍과 열선 시트 들어가 있고 메모리 시트까지. 뒷자리 이제 요 S클래스는 이렇게 앞뒤로 등받이, reclining까지 다 되는 차량이고요. 요 터치감은 원래는 이전 차들이 이게 앞뒤로 움직이는 느낌이었거든요. 근데 얘는 이제 가볍게 대고 살짝만 밀면은 움직이는, 이전과 사뭇 다른 느낌이에요. 네, 이렇게 돼 있습니다. 이제 뒤쪽에도 이렇게 통풍구 잘 돼 있고요. 라이트 잘 돼 있고요. 이쪽이 이제 뒤쪽에서 요 공기 컨트롤하는 부분이에요. 여기서 이제 뒷자리 공기까지 다 4존으로 통제가 되기 때문에 되고요. 여기에도 이제 여기 태블릿이 들어가 있는데 이게 무려 삼성의 안드로이드입니다. 이제는 벤츠에도 안드로이드가 삼성이 함께하는 시대가 됐네요. 네. 요 안쪽 팔걸이 쪽에는 뭐 별거 없어요. 여기 C타입 충전할 수 있는 거 두 개 있고요. 공간은 뭐 넓지는 않습니다. 네. 그 뒤쪽에서 보시면은 파노라마 선루프, 이제 물론 가운데 이제 바가 하나 있지만 그래도 굉장한 시안성, 네.
개방감.
개방감, 굉장한 개방감이 있네요. 네. 아, 그리고 이제 요 S클래스는 요 목받이가 수동이네요. 뒤에서 보니까 버튼 여기 옆에 있어요.
와, 근데 진짜 이래서 S클래스, S클래스 하나 봐요.
네.
와, 뒷자리가 너무너무 편합니다.
근데 진짜 이래서 사람들이 S클래스, S클래스 하고 회장님들이 좋아하나 봐요. 이게 정말 다른 차량보다는 압도적이에요. 이 보이는 비주얼부터 분위기, 이 착좌감이 너무 편합니다.
확실히 운전석보다 뒷자리 타야 되는 것 같습니다.
확실히, 네. 확실히 이 차는 운전석보다 뒷좌석에 앉아서 바라봤을 때 너무 매력적이에요.
여러분, 오늘 저희가 특가로 가져온 이 S클래스 차량 정말 좋은 조건이거든요. 제가 요 리스 분석한 자료와 함께 업로드 해드릴 테니까 보시고 관심 있거나 궁금하신 점은 언제든지 대표번호와 댓글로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 네, 여기까지 간단하게 요 S클래스에 대해서 알아봤고요. 좋은 조건의 리스 조건이기 때문에 금방 나갈 것 같아요. 또 저희가 특가로 가져온 차량인 만큼 빠른 판매 예상되기 때문에 많은 관심과 연락 바랍니다. 이상 Happylease였습니다. 감사합니다.